<clears throat> 원수종. <laughs> 편지도. 편지는 근데 그때그때 바로 당일에는 못 읽을 때도 많아. 그래서 몰아놓고 읽을 때도 있고. 그래도 다 읽어. 오늘 화면? 화면 킬까? 화면은 토요일날 켜려고 했는데 잠깐만 안경 껴야겠다. 아, 근데 좀 자다 일어나서 얼굴이 부었을 것 같은데. 이거 누르면 잠깐만. 아, 이거 누르면 바로 얼굴이 보이겠지? 보여? 아닌가? 보이나? 뒷머리가 다 눌렸는데 뒷머리가 안 보이네. 다행이다.